예, 예. 서비스 커뮤니케이션에서 특히 중요한 거, 일관성이 있고, 일관성. 일관성이라는 게 왜 어렵냐면 그 마음이 변하지 않, 않아야 됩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배달을 하는데 고객이 주문이 들어오면 뭐 한 시간 내로 배달을 해주는데 경쟁업체가 삼십 분으로 줄였습니다. 그럼 우리도 삼십 분 줄이게 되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 못했어. 삼십 분에 해준다 그러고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관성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못할 수 있는 가능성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배달을 모두 두 시간 만에 해주겠다고, 미국 전역에서 두 시간 만에 해주겠다는 업체를 만들었지, 한국 사람이요. 나중에 이제 파산을 했는데 두 시간 만에 미국 전 지역에서 배달해주겠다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배달 가시는 분이 교통사고로 뭐 문제가 돌아가시고 이런 수도 있고, 일관성 있는 게 상당히 어려우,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약, 고객 약속한 걸 지키도록 해야죠. 고객 기대 관리, 실천 가능한 약속을 해라. 뭐 비현실적인 약속은 하지 않는데 실천 가능한 약속을 하고 그것이 할 수 있다. 그다음 서비스 품질 보증. 품질 보증을 가장 해주는 가장 좋은 것은 고객이 불만족이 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이러한 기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기내 영화와 그 다음에 기내 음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내 영화가 뭐 예를 들어서 재미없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기내 영화가 재미없은 것 때문에 다음번에 저기 비행기 탑승하시게 되면 저희가 뭐 와인 한 잔을 서비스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품질 보증에 약속하는 거죠. 서비스 수준에 따라 다른 선택 대안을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항공사나 금융사가 이제 브이아이피 서비스하고 매스 서비스가 그거죠. 제가 이제 만든 게 브이아이피 마케팅이라는 개념을 제가 만들었는데, Marketing to the Affluent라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들었죠. 구십 년도에, 그래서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책을 쓴 것 같은데, 브이아이피 마케팅이라는 책을 처음으로 쓰고 이제 우리나라가 그걸 많이 따르고 저도 많은 기업체들의 이제 브이아이피 마케팅, 서비스 마케팅 자문 교수를 했죠. 그게 뭐냐면 부자들에게 대한 서비스하고, 아니, 그러니까 물질이 좀 있는 사람에 대한 서비스하고 그렇지 않은 서비스를 차별화를 해라. 그 대신 돈을 많이 내랍니다. 돈을 많이 내라. 많이 내라. 그러니까 미장원도 일반 파마보다 저 파마는 다섯 배가 비싸다. 그러면 그만큼 서비스 수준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이 좀 있는 사람이 일반 파마를 하는 것보다는 저쪽을 하는 게 좋다. 비행기도 마찬가지죠. 일반 이코노믹 서보다는 저쪽이 뭐 서너 배가 비싸죠. 뭐 미국 가는데 백오십만 원이라면 저쪽은 육백만 원, 천만 원. 그래서 이코노믹 석은 다리도 못 피는데 저쪽은 뭐 누워서 가고 이런 거죠.
서비스 성과 수준을 미리 제시하라. 서비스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결과가 어떻게 됐다는 걸. 그러니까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의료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어떤 거 같냐면 성형 같은 게 그런 거죠. 강남에 가면 있다고 하는데 성형하기 전 얼굴과 성형한 후의 얼굴을 두 개를 보여주고 이렇게 될 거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보, 선생님은 이거를 원하시니까 예, 그걸, 그걸 고르게 하는 겁니다. 고객 교육. 고객 교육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고객에게 상당히, 고객에게 상당히 이제 의료 사고가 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요, 고객이 의사가 시킨 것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의사가 부주의거나 뭐 잘못을 해서 된 거죠. 이제 부주의하거나 뭐 잘못, 뭐 수술을 하고 나서 배 안에다가 뭐 칼을, 가위가 있었다는 건 그건 좀 심한 거고, 의사가 잘못한 경우가 있는 건데, 의사가 잘못한 경우 말고 고객이 의사의 말을 따라야죠. 신뢰를 하면서. 그렇죠? 그 신뢰를 하면, 저도 수면 내시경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전에 저희 집사람한테 얘기했더니 나도 저번에 했어. 별거 아니야 그러더라고요. 뭐 알았다고 그래서 가서 이제 사인하고 수면 내시경 없어 혼자 갔죠. 그 잠을 자고 나서 눈을 딱 떼고 보니까 다 끝났다는데, 선생님이 컴퓨터로 보여주는 게 보니까 뭐 위가 깨끗하다 해서 끝났는데, 그 다음에 티비에 보니까 전신 마취에 비해서는 적지만 수면 마취도 위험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서 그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다음부터 혼자 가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들었죠. 그러나 이제 그 병원을 믿으니까 있죠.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데, 믿을 수 있는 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뭡니까? 병원도 제일 많이 쓰는 게 뭡니까? 유명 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왔다는 걸 써죠. 그래서 무슨 거기다 이렇게 그 학교 마크를 해놓고 무슨 무슨 대학교 치과 졸업 이렇게 쓰는 게 그거죠. 고객에게 어떠한 서비스가 제공되는지를 계속 알려주어라. 그렇죠? 저희가 이제 병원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내역 증명서를 보여주죠. 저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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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이렇게 보여주죠. 그다음에 성수기와 비수기. 그거는 뭐 고객에 따라서 뭐에서 뭐 성수기보다는 비수기에 오는 것이 좀 이제 가격이 저렴해서 좋죠. 비행기가 보통 이제 여름 같은 데가 성수기고 좀 다른 때가 좀 비, 비, 비수기고, 근데 주중이 조금 싸죠. 주중이 싸고. 내부 마케팅을 효과적인 수직적 커뮤니케이션. 수, 수평적 커뮤니케이션은 뭡니까? 높, 평등한 위치에서 학생과 교수가 평등한 위치에서 하는 게 수평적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저도 교수를 이십 년 했는데 맨 처음에는 잘 몰라서 이렇게 존댓말 쓰다가 약간 반말투로도 했는데 언젠가 보니까 외부 분이 오셨는데 저보다 연세가 많은데 강의를 하시는데 전부 존댓말 쓰시네요. 그래서 저도 그 다음부터는 지금 거의 존댓말 다 씁니다. 꽤 됐는데 그분은 이제 제가 뭐 그룹의 자문교수 할 때 사장님이셨는데 그 따님이, 따님이 서울여대 의료과를 나왔어요. 그 본인도 저보다 연세도 한 십몇 년 위고 한 이천 년쯤 됐나? 이천 년 초반에 서울여대 와서 특강 한번 하셨어요. 근데 한 칠십오 분짜리 수업인데 한 오십 분 하고 질문 받고 뭐 제가 이제 또 추가하고 그랬는데 오십 분 수업을 하는데 계속 존댓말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분 가셨어. 그 다음에 그 다음 수업 시간에 제가 들어가서 그, 그분이 상황이 어떻다 그리고 뭐 근데도 존댓말 쓰는 게 좋으니까 학생들이 예 그래요. 그 다음부터는 저도 존댓말을 계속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생하고 일 대일, 우리 학생들이 뭐 추천서 사인해달라 할 때 서울여대 인사대 일 층 매점이나 아니면 성북동 스타벅스에서 만나자고 해서 오면 제가 존댓말을 꼬박 쓰는입니다. 그리고 동등하게 학생과 내가 동등한 입장에서 비록 밥을 먹으면 저는 이제 교수니까 <laughs> 제가 다 돈은 다 내죠. 그러니까 학생하고 둘이서 둘이 잘 안 먹는데 한 넷이고 이렇게 학생 셋, 저 넷이 먹으면 메뉴도 학생들이 정하라 그러고 돈은 제가 내는데 제가 메뉴 정하는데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수평이죠. 수평. 그리고 수직은 뭡니까? 명령을 하다라는 거. 명령하는, 명령을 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기분이 나쁘지 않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내부 브랜드는 그래서 꼭 그래서 자연스러운 뭐 이 기내 방송의 애드립, 애드립인 게 추가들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재밌게, 재밌게 맞고 좀 유머가 있고 유머가 있고 하는 거. 그 직원들이 고객들이 얘기한 걸 얘기하면 이제 듣고 그거 고치는 거. 그렇죠. 효과적인 수평적인 다기능팀, 뭐 다기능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여기까지가 이제 서비스 마케팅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 겁니다. 이제 제가 십삼 장인데 실제는 우리가 열 주에 끝내기 때문에 조금 내용을 좀 빨리 하려고 합니다. 오프라인에서 따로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비스 가격. 가격 중에 일반 제품과 관련되는 거는 뭐 그냥 넘어가고 서비스만 가격이 되는 거. Consumer sensitivity for the price. 가격은 되게 가격에 대해서 민감하죠. 마케팅에서 가격이 얼마나 위력이 세냐. 가격 일 퍼센트 인하하는 거하고 광고비 일 퍼센트 올리는 거하고 어느 쪽이 세냐. 가격이 훨씬 세야 됩니다. 몇 배 세야 됩니다. 가격은 이제 소비자들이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가격을 우리가 제공할, 기업의 offering에 대해서 기업이 뭘 해줄까를 대해서 가격으로 판단하는 거죠. 유용제와 비교한 차별점. 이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요거 잠깐 읽어보십시오. 이 세 가지.
고객은 각 서비스 대안의 가격을 비교하는 데 사용될 중고 가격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 레퍼런스 프라이스는 이게 뭐냐면 이 정도면 얼마인가 이걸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서울여대대학교 등록금이 어느 정도인지 이게 비싼지 싼지 몰랐죠. 근데 과거에보다 비싸니까 점점 올라니까 비싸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중고가, 과거가 중고가격이 된 거고, 또 하나 다른 대학교들 보니까 여기에 비해서 우리가 비싸다. 이게 중고 가격이 되고, 또 하나 대학생들의 등록금을 못 올리니까 대학원생들의 등록금을 올렸나 봅니다. 그러니까 대학생들의 등록금을 못 올리고 대학원생들의 등록금을 올리니까 대학원생들 입장에는 대학생들의 등록금에 비해서는 우리가 비싸다. 이게 준고 레퍼런스 프라이스. 사람들이 머리에 가지고 있는 가격입니다. 과거의 가격, 다른 기업체의 가격, 그다음에 다른 상황의 가격, 이것과 비교를 해서 하는 거죠. 왜? 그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중국집에 와서 짬뽕 하나 시키면 딱 거기 보고 우동이랑 뭐 들어있는 거 보고 이제 가격을 계산하는데 짬뽕이 아니야, 전혀. 피씨방에서 한 시간 쓰는데 이게 왜 이렇게 받냐? 이거는 가격을 모르죠. 근데 야, 보통 그렇게 받아. 이러면 이게 중고 가격이 되는 거죠. 그게 명확하지 않은 거고, 무용적 서비스 품질을 판단할 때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무용적 서비스 품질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메가스터디 영어 일 타였다. 영어 일 타였던 분이 서울여대에서 특강을 부장학 수업 시간에 특강을 했습니다. 학생이 듣더니 어허 그러더니 아 유명하니까 뭐 이럽니다. 유명하니까 뭐 되나 보다 이렇게 된 거죠. 서비스 가치를 판단하면서 금전적 가격뿐만 아니라 비금전적인 비용. 이게 이제 비금전적인 비용이 가장 큰 게 뭡니까? 서치 코스트, 탐색 비용. 그 가격에 대해서 알려고 해서 여러 군데를 뭐 물어보고 문의하는 거, 요런 거. 여기 합쳐져 가지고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레퍼런스 프라이스 중요한 겁니다. 소비자가 어떤 제품을 평가할 때 참조하기 위해 소비자 기억 속에 갖고 있는 가격. 이 레퍼런스 프라이스에 비해서 비싼지 싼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서비스는 진짜 불명확합니다. 제가 기업체 자문교수 갈 때도 기업체들이 물어봅니다. 자문료를 얼마를 드려야 할까요? 일 년에 계약을 하면 얼마를 드려야 될까요? 서비스, 저는 이제 교수기 때문에 이제 저희 학교만 이제 수업을 하게 돼 있고 다른 데는 이제 뭐 야간이나 이럴 때 나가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 기업체 가서 서비스, 자문 서비스를 할 때는 이제 그건 뭐 합법적인 거니까 그럼 기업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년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합시다. 이제 그건데 그 사람도 잘 모르니까 이제 다른 데서 얼마 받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다른 데서 얼마 받았냐, 뭐 다양한 유통, 유용자에 비해 사야, 다양한 서비스 제공물을 제공할 수 있어서 가격 구조가 복잡하다. 뭐 가격 구조가 대단히 복잡하죠.
서비스를 경험하기 전에 서비스 가격의 적절성 산정하기 어렵다. 서비스 가격 정하려면 어떻게 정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왜 그만큼 달라 하는지도. 개별 고객 니즈에 맞춘 다양한 가격. 지금 돌아가신 분인데 옛날에 아주 유명한 회장이었는데 일본에서 유명한 골프 선수가 와서 골프 선수하고 딱 한 번이었답니다. 가격을 엄청나게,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유명한 가끔 기업체에서 교수들이 언급하는 거인데, 골프라는 게 십팔 홀입니다. 십팔 홀. 십팔 홀이 뭡니까? 십팔 홀이라고 나인 이제 eighteen 홀 이제 도는데 십팔 홀 골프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골프장이 대, 대규모적인 이제 서비스 시설이죠. 골프장에서 가는데 이 재벌 회장과 그다음에 일본에서는 유명한 골프 프로와 둘이서 친 겁니다. 보통은 넷이 치는데 이제 그럴 땐 둘이 친 거죠. 그 재벌 회장과 그 사람이 둘이서 딱 쳤어요. 그리고 물론 일본에서 오니까 아마 그 회장 쪽에서는 뭐 일본에서 와서 여기 한국에 묵는 숙박료, 그다음에 뭐 비행기 항공료, 자문료 다, 다 엄청나게 계산했을 겁니다. 저도 정확한 건 얼마인지 모르는데 엄청나게 계산을 했겠죠. 얼마 주겠다 이렇게 됐겠죠. 그 일본에서 프로가 와서요. 십팔 홀을 돌면 한 서너 시간 걸리죠. 중간에 뭐 하고 음식하고 그다음에 목욕하고 다 끝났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압니까? 그래서 회장이 이제 그 일본 사람의 뭐 말을 딱 들으려고 다 귀를 기울이고 있어서 그 뭐라 하는지 압니까? 일본 사람 딱 한마디만 때문에 head up을 하지 마세요. 머리를 들지 마세요. 예? 골프를 칠 때 여기 골프를 게 놓고 한번 딱 치고 그 다음에 쳐서 뭐 한 백 번, 백 번 정도 치거든요. 보통 한 십, 열, 열여덟 홀이면 보통 사람이 한 백 번 치는데 칠 때 고개를 들지 말라. 이게 딱 한마디요. Head up 하지 마세요. 그리고 더 이상 얘기 안 하대요. 아시겠습니까? 그거에 재벌 회장이 만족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시겠습니까? 만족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얘기죠. 고객에게 제공된 서비스에 대해 얼마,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걸 그 한마디를 들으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돈을 주고 불렀는데 그 한마디 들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한마디 값이 엄청나게 높은 거죠. 그래서 몇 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고객에게 제공된 서비스에 대해 얼마의 가격을 책정하는지 가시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다. 따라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따라서 서비스의 평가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중고 가격이 부정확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정확한 중고 가격이 제대로 돼서, 그래서 보통 가격이 높으면 서비스 기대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엄청나게 높을 때 좀 전에 제가 얘기한 재벌 회장이 그 많은 돈을 줬는데 딱 한마디 들었다. Head up 하지 마세요. 이 말에 만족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나 만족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다른 문제인데 다른 문제죠. 또 다른 얘기를 하나 해줄게요. 또 다른 제가 아는 제가 자문했던 회장인데 이분이 서울 시내 그 자기 회사 본사가 있고 물건 파는 전자상거래도 하고 뭐 물건을 파는 데가 있고 그 옆에 옆에서 그 동일한 이 사람이 팔고 있는 거와 동일한 것들을 파는 점포들이 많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점포를 수천 개를 임대를 놓고 그 중에서 한 군데서 또 자기도 점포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일본에서 유명한 컨설턴트를 불러서 이제 딱 시설 다 보여주고 말을 들었어. 이 사람도 아마 일본에서 왔으니까 돈도 받고 뭐 숱하게 했겠죠. 일본에서 온 사람이 딱 한마디 하더라는 거예요. 이 회장이 제가 이 직접 운영하는 점포가 있고 나머지는 다 임대 줬죠. 이제 중소상인들 들어와죠. 직접 운영하는 점포를 키우면 어, 키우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랬더니 일본에서 오신 컨설턴트 딱 한마디만 하더래요. 만약에 열심히 키워서 성공을 하면 당신이 임대 준 업체들이 장사가 안 되니까 임대료가 떨어질 거다. 딱 한마디만 하더래요. 너무 잘하, 임대료를 받고 싶으면 너무 임대를 받고 싶으면 당신이 직영하는 걸 좀 줄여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 한마디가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서비스 품질 단서, 가격과 품질 사이의 상관관계. The higher the price, the better the quality of the product. 그러니까 가격이 더 비싸면 서비스 퀄리티가 올라갈 것이라고 사람들이 주관적으로 판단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은 품질에 대한 하나의 신호가 되면서 신중하게 하나의 신호죠. 하나의 신호라는 얘기입니다. 비금전적 비용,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좀 잠깐 찍으세요. 제가 스마트폰을 찍으라 그러고 또 여러분이 신경 써서 읽으라 하시는 거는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시험에 나오는 거죠. 비금전적인 비용도 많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뭡니까? 돈만 드는 게 아니고 타임 코스트, 시간이 들어요. 헤어살롱을 세 군데 간다 해서 하나 갔다 옆에 갔다 또 하나 갔다 세 군데 가면 시간이 많이 들죠. 자기 시간. 그 시간에 알바를 했으면 돈을 받을 거 못 받은 거죠. 서치 코스트. 남한테 물어보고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추적하는 것도 시간 들죠. Psychology cost, 심리적으로. 거기 가가지고 지각된 위험, 아주 저기 뭐 저기 잘못하면 내 머리 잘못 갈까, 인지적 부조화, 유명하다는데 뭐 저기 나오는 사람 보니까 머리가 별거 아니네, 이렇게 사이콜로지 심리적인 거. Sensory cost, 그 감각적인 거, 가봤더니 뭐 딱딱거리고 막 시끄럽더라. 이런 비용들을 지불하는 거니까. 뭐입니까? 요거가 가격과 요거 가격과 비용을 같이 지불합니다. 따라서 소비자는 돈을 많이 들이는 거죠. 그렇죠? 자기가 서치도 해야 되고 시간도 들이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비용들을 통합해서 가격을, 서비스 가격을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지방에서 부자 특강으로 하려면 가게 되면 그쪽에서 꼭 전화가 옵니다. 저희가 오시는 교통비하고 호텔비는 제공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왜, 내 시간도 들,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